샬롬 할렐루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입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1차 영혼육 여섯 번째 혼의 의미와 혼적인 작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이란 무엇이며 혼적인 작용은 어떻게 일어나는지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지요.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레이더의 원리로 정확히 먹이를 찾아내는 박쥐, 놀라운 회귀 본능을 가진 연어, 1분에 수천 번이나 나무를 쪼아대는 딱따구리 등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들을 보면 사람의 지혜와 능력을 초월하는 오묘한 창조의 섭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도록 지음받은 존재가 바로 영혼육으로 이루어진 인간이지요. 우리 인간은 외견상으로는 사자나 호랑이처럼 힘이 세거나 날렵한 것도 시각이나 후각이 다른 동물들처럼 뛰어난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물의 영장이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근본적으로 동물과 달리 영이 있기 때문이지만 이를 제쳐놓고라도 인간에게는 뛰어난 두뇌 작용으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능에 있어서 인간은 지금까지 과학 문명을 발달시키고 만물을 다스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분야가 영혼육 중에서 혼과 관계되는 분야이지요. 혼이라고 하니까 이제 새벽녘에 꾼 꿈을 지금 번떡 떠올려 주셔서 그 의미를 몰라서 이제 잠잠하고 있었거든요. 뱀에도 두 종류 뱀이 있어요. 그냥 야산 같은데 들판 같은데 그런 뱀이 우글우글해요. 그러면 그 우글우글한 뱀을 어떻게 없앨까요? 이제 아버지 어머니께서 저한테 이제 물어보신 거였어요. 그럴 때는 이제 불을 딱 지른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그래서 아우 아버지는 불을 지르면 뱀이 이렇게 땅속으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의문을 품으면서 이제 그랬어요. 그러면 그래도 땅 지층이 뜨거우니까 뱀이 이제 살아남지 못하고 죽어요.
산이나 들판에 있는 뱀은 불을 지르면 죽어요. 그런데 물뱀이라는 게 있어요. 물뱀. 물속에 사는 물뱀이에요. 그것은 영적으로 뭐냐면 말은 하나님, 예수님 운운하면서 교회 다닌다면서 뱀인 거 있잖아요. 그런 뱀은. 글쎄 이제 그 연못 이제 물가인데 냇가리인데 뱀이 막 자잘한 뱀이고 뭐 뱀이 막 자글자글해요. 그리고 나서 풀 이제 물가에 가운데가 풀이 좀 이렇게 우거진 데가 있었어요. 거기에는 뱀들이 알을 까놨어요. 알을 너무 많이 까놨어요. 물뱀 알들이 까놨어요. 물론 물도 더럽죠. 그래서 이 뱀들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는 이제 물속에 있으니까 불을 지를 수도 없는 것이고, 물을 많으니까 물을 뭐 말릴 수도 없는 상황이고, 도대체 뱀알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랬어요. 그랬을 때 눈이 많이 이렇게 왔을 때 눈 쓰는 그 넓적한 게 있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밀더라고요. 그걸로 이제 밀었어요. 제가 밀은 게 아니고 어떤 분이 미는 걸 보여주신 겁니다. 저는 이제 지켜만 보고 있고요. 그거를 이렇게 밀더라고요. 이렇게 뱀을 쫙 그걸 눈 쓰는 식으로 이렇게 눈 쓸어내는 식으로 뱀을 갖다 뱀이고 그 알이고 뭐고 쓸어서 쫙 밑으로 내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마음에 오는 것이 뭐냐면 뱀이 하류에 있어야 되는데 상류까지 올라왔다. 뱀이 상류, 이제 그건 제 말이었어. 너네들 왜 상류까지 올라왔느냐? 다 니네들 내려가라. 이제 하류로 내려가라. 왜 상류로 올라왔느냐 하면서 쫙 밀었어요. 그 중에 몇몇 뱀들은 이제 희마리가 없어요. 희마리가 없고 생기가 없는 그런 뱀들이 몇 마리가 이렇게 꾸물꾸물 해가지고 이제 상류로 물가 위로 올라오는 겁니다. 그럴 때는 새, 날아다니는 새가 이제 뱀을 이제 찝어내는 거, 그런 걸로 꿈은 맞춰졌어요. 물뱀. 특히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영혼을 살리는 게 아니라 영혼을 죽이는 그런 물뱀들, 그 물뱀들. 혼의 정의 살펴봅니다. 사전에는 혼을 넋이나 얼에, 이제 제가 이 꿈을 꾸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실생활에 나가서 어떤 장면을 부딪히면 그 꿈을 연결시켜 주세요. 아, 아버지 그럼 이거였나이까 라고 이제 아버지 그 섭리와 그런 뜻을 또 밝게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또 저한테 어떤 명을 내리시면 순종하기가 수월해지죠. 아버지 섭리와 뜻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사전에는 혼을 넋이나 얼의 동의어로서 사람의 육체 속에 깃들여 있어 정신작용을 다스리고 있는 것으로 생각되는 것이라 정의를 합니다. 또는 정신이나 마음으로 정의하고 있지요. 그러나 영적으로는 의미가 다릅니다. 사람의 머리에는 뇌세포가 있고 이 뇌세포 안에 기억장치가 있습니다. 사람의 머리에는 머리 앞에다가 거자를 써보세요. 거머리. 피를 빨아먹는 거머리. 거머리가 있어요. 거머리. 그 머릿속에 거머리. 사람의 머리에는 뇌세포가 있고 이 뇌세포 안에 기억장치가 있습니다. 컴퓨터 본체에 무엇을 입력시키면 기억하여 재생해 나오듯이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이런 기억장치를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뇌세포를 하나의 그릇으로 가장하면 이 그릇에 담긴 것을 기억해 내는 것이 생각이며 그릇과 내용물 그리고 생각하는 것을 통틀어 혼이라고 하지요. 즉 혼이란 뇌세포와 그 작용을 말합니다. 사람이 보고 듣고 가르침 받은 것들을 느낌과 함께 뇌세포에 입력시키고 그것을 다시 떠올리는 모든 것을 총칭하는 말이지요. 바로 이 혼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을 기억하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태어나 자라면서 보고 듣고 느낀 것들이 입력되는데 거기에는 엄청난 내용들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과 언어, 글, 행동, 사회 규범 등이 들어있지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뇌세포가 파괴되면 기억력이 희미해지기도 하며 혼이 얼마나 입력되는 자료들을 수용하느냐에 따라 사람마다 기억력이나 지능의 차이가 납니다. 이러한 능력의 차이를 IQ 또는 즉 지능지수로 평가하기도 하는데 IQ는 부모에게서 어떤 유전인자를 물려받았느냐에 따라 달라지며 학습 경험 등의 후천적 상황에 의해서도 형성이 됩니다.
좋은 컴퓨터는 용량이 커서 더 많은 것을 담을 수 있고 성능이 뛰어난 것처럼 IQ가 높은 사람은 그만큼 많은 것을 기억하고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님들은 자녀가 공부 못한다고 무조건 야단치거나 능력 이상의 것을 강요해서는 안 되지요. 먼저 아이의 능력을 바로 알아 그에 맞게 이끌어주고 적성에 맞는 것을 찾아서 개발시켜 주어야 합니다. 또한 IQ도 계속 노력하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똑같은 IQ를 갖고 태어났다 해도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 좋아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주 안에서는 혼의 작용, 즉 생각을 통해서가 아니라 영으로서 마음에 심어 나가는 방법으로 공부하면 뛰어난 사람이 될 수가 있지요. 혼의 작용 살펴보면 육체가 영혼을 담고 있는 하나의 그릇 역할을 한다면 혼은 생각하는 기능을 통해 사람의 성품이나 성격, 판단 기준을 형성하고 마음밭을 이루는 중요한 작용을 합니다. 사람의 영과 혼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오늘날 혼의 작용은 아담이 범죄하기 이전과는 차이가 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지으실 때 먼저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즉 아담은 육의 존재가 아닌 생명 곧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였던 것이지요. 그러므로 아담은 뼈와 살은 있었지만 썩지 않는 몸을 입고 있었습니다. 또한 영이 사람이 주인이 되고 혼은 영의 지시에 순종하는 손과 같은 역할을 했지요. 물론 그때도 혼은 기억하고 생각하는 작용을 했지만 오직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영의 지시만 따랐기 때문에 비진리나 악한 생각이 동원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먹음으로 영이 죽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생명이 죽은 영이 되자 아담은 혼과 육만 남은 육체의 사람이 되었고 그 육은 흙으로 지음받은 그대로 다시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또한 만물을 다스리고 지배하던 아담이 썩어질 육으로 돌아가게 되자 산천초목도 함께 저주를 받아 썩어짐에 종노릇을 하게 됩니다. 이에 로마서 8장 19에서 21절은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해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면 아담이 범죄하니 이후에 혼의 작용은 어떻게 달라졌나요? 생령이었을 때는 영이신 하나님과 교통하며 진리로 가르침을 받았지만 영이 죽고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지자 혼이 주인 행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둠의 주관자인 사단은 바로 이 혼을 주관해 나가지요. 사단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이므로 사람의 혼, 곧 생각을 통해 진리에 위배되는 것을 심어 나갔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해 주고 축복해 주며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시는데 사단은 생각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반대되는 것들만 주입시켜서 그것을 마음에 심어 놓음으로 결국 원수 갚는 것이 옳다는 것이 양심과 판단의 기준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형성된 양심과 판단 기준에 따라 사람마다 자기가 옳다고 하는 행함이 나오고 여러 가지 악한 일들도 나타나게 됩니다. 아이들이 태어나서 자라는 과정을 보아도 이러한 사실을 잘 알 수가 있지요. 갓난 아이 때는 선과 악이 무엇인지 모르고 본능적으로 행동을 하지만 자라면서 혼의 작용을 받는 만큼 생각을 통해 세상으로부터 비진리와 악을 받아들입니다. 물론 마음밭에 따라 또 어떤 환경에서 자라느냐에 따라 악을 받아들이는 정도가 다르지만 사단은 계속해서 생각을 통해 진리와 반대되는 것들을 주입해 나가므로 이것이 마음에 쌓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의 마음밭은 자연히 옥토가 아닌 나쁜 밭이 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수많은 세월 동안 비진리의 생각을 통해 악이 심어진 부모의 길을 받고 태어난 데다 자라면서 생각을 통하여 사단이 주는 악들이 마음에 심어졌으니 얼마나 강팍하고 나쁜 마음밭이 되었겠습니까?
또한 혼의 작용을 통해 비진리가 마음에 쌓이고 이것이 바로 사람의 판단 기준과 가치관이 되면서 사람들은 점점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죄를 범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영이 죽은 상태이므로 육과 혼만 있는 짐승과 같은 행동도 나오지요. 그러므로 사람의 본분을 찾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죽은 영을 다시 살려야 합니다. 우리가 혼의 작용을 이해할 때 한 가지 참고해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생각하는 혼의 작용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그 생각을 담을 수 있는 그릇, 곧 두뇌가 필요하지요. 그런데 만약 교통사고를 당하여 뇌를 다치면 어떻게 될까요? 생명을 건진다 해도 뇌 손상으로 인해 기억상실증에 걸리는 경우 먹고 자고 느낄 수는 있어도 예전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상실증에 걸린 사람이 천국에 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이 땅에서 기억 못했던 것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기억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파괴된 부분을 재생시켜 주심으로 다시 온전한 혼의 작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천국에 갈 때는 영만 가는 것이 아니라 혼도 함께 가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운명하실 때 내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셨고, 스데반 집사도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했습니다. 이처럼 구원받는 사람은 영과 혼이 같이 천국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단 여기에 혼이란 영에 속한 혼으로서 이 땅에 비진리가 입력된 혼이 아니라 진리에 속한 혼을 말합니다. 여기서 영만 가는 게 아니라 혼도 같이 간다 하였어요. 혼은 생각하는 거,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제 같은 경우 거기에 이제 청년들이 한 30명 모였다고 해봐요. 그리고 무대에 서서 뮤지컬 했던 그 배우들이 한 10명이라고 해요. 그럼 10명 중에서 저건 이제 방에 됐으면 안 하려고 뒤에서 이제 뒤쪽에 있었는데 또 행길 사람들이 가는 데라 거기까지 못 갔고요. 10명 중에서 만약에 구원받는 수가 몇 명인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거기서 반만 구원을 받는다. 반타작. 10명 중에서 5명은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갔어요.
천국에 갔어요. 그랬을 때 주님께서는 다 일일이 기억을 하시고 기념책이라는 게 있잖아요. 다 기록하시고 그걸 다 갚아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주님께서. 그러면 주님께서 연회를 베푸세요. 그런 특별 무대가 있어서 이제 뮤지컬로 해가지고 한다 했을 때 이분들이 등장을 해서 그 5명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요. 그럼 이들의 혼이 있잖아요. 근데 이들은 저가 누군지 모르죠. 그리고 그 어두웠을 때 단지 뒤에 이제 태극기 2개 들고 했던 여자는 이제 기억을 못하죠, 당연히. 근데 천국에 갔어요. 그리고 이제 만찬석이 있어요. 저거 주님이 입고 있어요. 이분들이 이제 무대에 섰어요. 그랬는데 한순간에 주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혼을 기억나게 하세요. 어제 날짜로 해서 대한민국의 땅에 그 앞에서 본인들이 뮤지컬하고 본인들 앞에 제가 있었으니 그를 딱 떠올려줘요. 그랬을 때의 이들의 감동, 감격 어떻겠어요? 이루 말할 수 없이 행복하죠. 이게 혼이에요. 그래서 내가 혼을 어떻게 담느냐가 아주 소중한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선으로 대하는 게 그렇게 좋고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는 것이고 그런 거예요. 저는 주님께서 아버지께서 집회 참여하면 그런 거를 비전을 떠올려 주세요. 그래서 1분 1초도 저는 소홀하게 안 해요. 주님께서 이끄신데 또 하늘을 보라 했더니 무슨 별인지 모르겠어요. 별이 2개가 떠 있어요. 그러다가 별이 3개가 떠 있어요. 그리고 이 별이 이동을 해요. 이동을 하더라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점차 이동을 해요. 그거를 제가 보는데 제가 그분들한테 집중하면 이들이 이제 막 노래가 올라가요. 근데 제가 흐트러지면 이게 노래가 이제 흐트러져요. 그걸 제가 알기 때문에 하늘을 쳐다보고 하는데 이제 흐트러지더라고 분위기가. 그래서 이제 아유 저건 하나는 포기해야 되겠다 하고서는 이제 그 별 보는 건 이제 포기하고 이제 그랬지요. 그래서 혼이 그만큼 중요하다고요. 그 영은 하나님 거고 혼은 본인 거예요. 본인 거. 그러니까 내 혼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그게 본인 자신이에요. 그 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셔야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비진리의 생각을 차단하고 성령의 음성에 순종해 나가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혼의 작용을 사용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사단은 혼을 주관하여 혼을 주관하여 자꾸만 의심이 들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반대되는 생각을 하게 만든다 했습니다. 이렇게 혼의 작용을 통해 사단의 지배를 받는 사람을 혼의 사람이라고 하는데, 이런 사람은 진리의 말씀을 들을 때 먼저 뇌에 입력되어 있는 인간적인 생각을 내세워 마음으로 받지 못합니다. 따라서 영적인 것을 깨달을 수도 영으로 들어올 수도 없지요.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이 혼의 사람이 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아버지가 영이시니 우리도 영의 사람이 되어야 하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비진리의 생각을 차단하여 사단의 주관을 받지 말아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통해 우리 마음을 주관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혼을 그 음성에 온전히 순종시켜 나가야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아멘으로 받고 그 영적인 의미를 마음에서 깨달을 때까지 불같이 기도하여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감동 감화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럴 때 혼이 주인이 아니라 영이 주인이 되어 날마다 하나님과 깊은 교통을 이루며 영의 세계로 신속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영혼육을 배우는 이유는 바로 혼의 작용을 바로 알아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혼으로 온전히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즉 혼을 통해서 사단의 주관을 받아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영이 주인이 되어 혼을 다스리고 지배해야 합니다. 이것이 곧 영의 사람입니다. 그러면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나감으로 처음 아담이 가졌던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영혼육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한 삶을 누리며 항상 아버지 하나님과 교통하는 가운데 축복된 길로만 인도받아 나가셔야 되겠습니다. 저는 참 미련한 게 감사해요. 미련한 게 감사하냐면 제가 이제 카카오스토리 올리면서 중간중간 신동철 목사님 말씀을 올려요. 근데 이제 올리고 이제 이것저것 하다가 어느 정도 많이 이것저것 정보를 얻고 이제 그러면 이제 짬이 있으면 그 목사님 말씀을 다시 들어요. 분명히 몇 번 들었는데 들을 때마다 새로워요.
들을 때마다 새롭고 또 은혜가 되고 깨우친 바가 되고 그래요. 내가 이렇게 잘났어 뭐 하면은 튕기겠죠. 근데 아니요. 역시 맞아. 역시 그 목사님을 직접 이제 우러러 받기도 했겠지만 그 행함도 있고 했겠지만 그렇게 하나님 말씀은 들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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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송이 같이 답니다. 아멘. 샬롬.